72번 사회적 경제 주체에 해당하는 것을 맞는 것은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사회적 협동조합, 자활기업, 이거 전부 다 맞는데요. 이 시간에는 사회적 기업이 무엇인지, 마을기업이 무엇인지, 사회적 협동조합이 무엇인지, 자활기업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회적 경제라는 게 뭐냐? 사회적 경제는 삶의 질을 증진시키고 빈곤, 소외 극복 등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서 협력과 호혜를 바탕으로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등 다양한 주체들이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지는 경제 시스템이다. 자, 사회적 경제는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시장 경제와는 달리 우리가 기업은 이익을 극대화해야죠. 그러나 사회적 경제는 자본 장점을 살리면서 사람과 분배, 환경의 가치를 중심을 둔 특징이 있다. 그러니까 막 이익을 극대화하는 거 아니죠. 사회 지역 저소득층의 일자리 창출 그런 건 해당되기 때문에. 자, 사회적 경제는 지역 공동체를 기반으로 사회 경제 활동이 지역 사회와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력을 고려해 지속 발전 가능함을 지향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1997년 외환위기 전후로 외환위기 이후로 발전했다. 왜냐하면 당시 IMF 이후에 높은 실업률, 고용 불안전, 빈부격차 심화 등의 사회적 문제로 사회적 경제가 대안으로 떠올랐다. 2007년과 12년에 걸쳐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기본법이 제정되면서 사회적 경제와 관련된 법적 근거를 마련하게 되었다. 자, 마을기업은 뭐냐? 마을기업은 요즘 계속, 지금도 계속 존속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정부에 따라서 어떤 정부에 들어오냐에 따라서 마을기업이 활성화되느냐, 축소 및 폐쇄가 되느냐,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마을기업, 지역 주민이 각종 지역을 활용한 수익사업을 통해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고 소득 및 일자리를 창출. 일자리 창출이 핵심이죠. 일자리 창출되면 당연히 소득이 따라오니까 일자리 창출하여 지역 공동체 이익을 효과적으로 실현하기 위하여 설립 운영하는 마을 단위 기업이다. 지역 주민은 어떤 사람이냐? 같은 동네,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같은 동네 살면서 나는 일자리를 갖고 싶다. 그런 어떤 공동의 목표와 가치를 가지고 실제 상호 교류하는 공동체 구성원이다. 만약에 제가 사는 게 용산인데 용산에 있는 사람이 저기 이제 노원구에 있는 사람이 오면 같은 공동체 생활권이 아니죠. 지역자원, 지역에 존재하는 유무형의 자연적, 문화적, 역사적 자산, 지역 문제, 전체 생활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필요한 사항, 지역 공동체 이익, 마을기업 이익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가 얻게 되는 편익이 종합된다. 이게 마을기업만 잘 된 것이 아니라 마을기업 잘 됨으로 해서 전체가 다 활성화되고 이익을 창출할 수 있죠. 마을, 지리적으로 타 지역과 구분되는 경계를 가지고 있으면서 지역 내부의 상호관계나 정서적 공감대가 형성되는 곳을 마을이라고 한다. 같은 동네라는 얘기죠. 자, 사회적 협동조합은 어떻게 되느냐. 조합원 5명 이상이 발기인이 5명이 돼야 돼요. 그래서 중앙부처 장에게 인감의 설립 등기를 거쳐 설립할 수 있다. 어떤 법인이든 간에 정관은 계획 필수적이에요. 이 밑에 것이 정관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할 것이 아니라 이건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정관이 다 표준화된 게 있어요. 전부 여기서 거기서 거기에요. 그래서 사회적 협동조합 정관 그러면 쫙 나옵니다. 저도 여기서 다운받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세세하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사회적 협동조합에 관심 있으면 이 정관을 좀 참고를 해 보십시오. 많이 도움됩니다. 자, 정관 법인을 설립할 때 필수서류가 있어요. 설립인가서, 정관 사본, 창립총회 및 개최 공고문, 창립 의사록, 회의록이죠. 그 다음에 법원 임명부와 약력, 법인 임원들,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 수지예산, 수입지출 예산서, 뭐 출자 일자당 금액과 조합원 또는 회원별로 인수하려는 출자자 적은서류, 출자자 명부. 이게 간단히 말하면 출자자 명부예요. 그러니까 사회복지 법인 같으면, 아니, 법인, 사회복지 법인 같으면 무슨 뭐 회원, 여기는 출자자 명부라고 했죠. 그다음에 발기인 및 설립동기자 명부, 발기인도 한 몇 명 있어요. 정해진 법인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주 사업 내용의 설립인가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 증명서로, 합병 또는 분할에 의결한 총회 의사록, 이런 것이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중앙부처에다가 신고를 하면 법인, 협동조합 사업자, 아니, 법인 설립자가 나오죠. 그러나 이것도 요즘은 좀 쉽다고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상당히 까다로웠는데 지금 많이 완화됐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사진이 뭐냐면 마을 기업이에요. 지역경제를 살릴 수 있는 마을 기업 성공 사례와 지방자치단체의 다양한 경험과 정보를 공유하는 자리가 마련됐다. 여기서 보면 뭐 들깨를 만들었니, 들깨를 해가지고 마을 기업, 그다음에 이런 뭐 참기름 만들었고, 무슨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반 똑같아요. 내용이 똑같은데 일반 기업은 내가 스스로 내가 출자를 하지만 마을 기업 같은 것은 정부에서 지원을 받죠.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이거 사회적 협동조합이거든요. 사회적 협동조합이 뭐냐? 조합원의 권익증진과 지역사회에 공헌하겠다. 그 다음 사회적 협동조합은 뭐냐? 지역주민들의 권익과 복리 증진 및 취약계층의 서비스 일자리 제공. 사회적 협동조합 다양하게 좀 범위가 넓죠. 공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보면은 여기도 학교 사업도 이것도 사회적 협동조합이에요. 여기서는 마을 공동체도 운영할 수 있고 교육청이 유관기관이 되고 학교도 되고, 이거 공익적인 목적으로죠. 교육의 사회적 가치, 민주운영, 예를 들자면 원어민 교육하겠다. 그러면 저기 할 수 있죠. 지역 주민들도 상대로 할 수 있죠. 자, 사회적 기업은 서비스 공급 취약계층에 대한 고용시장에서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는 사회적 수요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인건비, 사회복지, 사회개발비 모든 것이 세제 등 컨설팅을 지원받고 있다. 사회적 기업은 그래서 돈을 받고 있어요. 사회적 기업이란 영리법인과 비영리 중간 형태다. 이게 비영리법인은 수익을 창출을 못하지만 영리기업은 수익을 극대화하지만 그 중간 단계라고 보면 되겠죠. 사회적 목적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면서 재화 서비스의 생산, 판매, 영업 활동을 할 수 있다. 사회적 기업 육성법에 따르면 사회적 기업 취약계층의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제공하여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등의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면서 재화 및 서비스 생산, 판매, 영업 활동을 하는 기업이다. 이거 노동부 장관에서 인가받아요. 그러니까 인가를 갖다 노동부 장관이냐 무슨 보건부 장관이냐 그에 따라서 조금 목적이 좀 달라지죠. 영리기업이나 주주나 소유자를 위해 이윤을 추구하는 것과는 달리 사회적 기업은 사회서비스 제공하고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사회서비스 여러 가지죠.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핵심은 일자리 창출이에요. 사회적 목적을 조직의 주된 목적으로 추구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자, 사회적 일자리에서는 일자리 제공형이 있고 기타형이 있고 그 다음에 사회서비스형이 있고 지역사회 공헌형이 있어요. 혼합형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자활기업 한번 봅시다. 자활기업은 자활사업을 통해서 수급자 및 저소득자, 이게 핵심이 이거예요. 수급자, 저소득자에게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죠. 공동 출자해서 협동조합 방식으로 창업하여 스스로 자활을 이루고 나아가 취약계층 일자리를 나누고 지역사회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기업이다.
수급자 저소득층의 일자리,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자, 유형별 보면 사회적 자활기업이 있고 자립형이 있고, 예, 총 고용이 5인 이상 했다가 창업 5년이 초과 도가한 법인 형태의 자활기업이다. 사회적 자활기업을 제외한 모든 자활기업이다. 저도 이제 정확히 모르겠는데 일단은 사회적 자활기업에서 예산을 지원받고 거기서 창업 5년 돼가지고 자립형 자활기업으로 넘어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규모별로 보면은 지역 자활기업이 있고, 광역 자활단체가 있고, 전국 자활단체, 사이즈별로 다르죠. 지역 자활은 기초단체장이 허락하는 것이고, 광역은 광역의 자활사업을 추진 목적으로 광역자치단체에서 인정한 광역자치단체, 시도 기업으로 2개 이상의 기초단체의 자활기업 연합하여 수급자에 참여하여 구성한 기업이다. 전국 단위 자활사 기업은 전국 단위 자활사업 추진을 목적으로 했던 이건 보건복지령이 인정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 자활센터가 어디 있는가 대충 한번 살펴봅시다. 네, 센터명은 북구자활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여기서 어떤 거냐? 아가마지? 아가마지. 뭐 이것은 뭐 산후돌봄, 아이돌봄, 그 다음에 그린 가정관리사회, 가정관리, 요양보호사 파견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지은건축, 인테리어 주거복지사, 다음 물류협동조합, 전국 양복 배송, 하우스토리, 뭐 인테리어, 똑같은 얘기예요. 명가 추어탕, 추어탕을 판매하겠다 이거죠. 자, 북구 희망지원센터는 어떻게 되느냐? 희망을 만드는 교실 해가지고 교육청에다가 근무장애인을 파견하는 것이다. 특수학급이 가능한 거죠. 좋은 환경, 폐 플라스틱 수거해가지고 선별해서 뭐 재활용하겠다 그 말 같아요. 그 다음에 주식회사 토탈 그린, 상주 청소업체, 입청소, 청소업을 하겠다 이거죠. 요즘도 이런 것이 좀, 이것도 하나의 그 경향이에요. 유행 따라가더라고요. 자활센터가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다. 일반 기업 똑같은데 방법은 사회서비스하고 지역 저소득층에게 일자리를 창출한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으면 좀 차이가